단순히 자동차의 성능만 보고 구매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나만의 개성과 독창성을 뽐낼 수 있는 자동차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트렌드에 발맞춰 MINI가 운전자의 개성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뉴미니 클럽맨을 출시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출시회 현장에 서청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자동차 구매를 고려할 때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정체성을 보여줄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해졌습니다. 실제 소비자가 직접 디자인에 참여하는 등 고객 요구를 반영했던 쌍용 자동차의 효자 모델 티볼리는 세계 경기 불황 속에서도 삼십만 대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그만큼 자신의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차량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기업은 물론 글로벌 기업들도 단순히 성능만 좋은 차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운전자를 표현할 수 있는 자동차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BMW의 소형 자동차 브랜드 MINI는 독창적인 디자인과 스마트 시스템을 앞세운 뉴 MINI 클럽맨을 출시했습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Indian Summer Red라는 강렬한 커뮤니케이션 컬러가 새롭게 반영이 됐고요. 이전 모델 대비해서 전면부 그릴이 보다 확장이 되었고 후미등, 후미등에는 유니온잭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디자인 헤리티지를 보다 강화한 모델입니다.
레터링, 엠블럼 등 MINI 액세서리를 통해 소비자 취향에 맞게 차를 꾸밀 수 있다는 점에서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차를 갖고 싶어하는 고객들의 개성을 살린 건데요. 개성 넘치는 디자인 외에도 보통 투도어로 구성된 슈팅 브레이크 컨셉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네 개의 도어, 다섯 개의 풀 사이즈 시트로 넓은 공간과 편한 승차감도 더했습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을 더한 서비스도 향후 추가 제공해 개성과 편의성, 안정성 등 세 마리 토끼를 잡는다는 계획입니다.
예, 기존의 MINI는 이미 그 텔레 서비스라든지 emergency call 서비스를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있는데요. 이번 MINI 더 뉴 MINI 클럽맨에서는 애플 카플레이를 새롭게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connected 앱뿐만 아니라 리모트 서비스, MINI 온라인 등 다양한 서비스를 확대해 나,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애플 카플레이 앱을 연동하면 스마트폰으로 커넥티드 서비스를 비롯 자동차 내부 및 외부의 다양한 디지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향후 MINI 커넥티드 서비스까지 지원되면 MINI 컨시어지 서비스로 이동 중에도 각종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십사 시간 내내 운전자를 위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 같은 첨단 기술 정보 서비스를 통해 운전자는 운전 관련 다양한 조언 등을 제공받을 수 있는데요. 지난해 구천여 대의 판매고를 기록했던 MINI. 올해는 개성과 편의성, 기술력으로 새롭게 무장하면서 만 대의 벽을 넘겠다는 목표입니다. 빡센뉴스 서청석입니다.